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내가 발음을 잘못하면 일본인 귀에는요, 오늘 하루도 뜨거워뜨습니다 라고 들립니다. 여러분 발음 정확하게 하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인이 많이 틀리는 발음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선생님, 한국인이 많이 틀리는 발음 또 뭐가 있을까요?
はい。やっぱりつ。
아, つ.
はい。
저 つ 알아요.
うん。
우리 학생들이 つ를 되게 쭈라고 발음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면 질문해 볼까요, 여러분?
はい。はい。
선생님, 쭈라고 발음을 하면 어떤 느낌이에요? 예를 들어서 오쭈까레사마데스 이렇게 하면요.
ああ、小さい子供が話しているみたいで可愛いです。
아, 귀엽대요, 여러분.
はい、可愛い。
귀엽대요.
でも、大人が話したら、ちょっと、ビジネスで話したら、ちょっと、<laughs>
느끼셨죠, 여러분? 어른이 얘기하면 좀 한 느낌이고요. 한국어로 얘기하면 귀척이에요, 그게 여러분. 그게 만약에 오쭈까레사마데스 하면 한국어로 뜨거워졌습니다 이런 느낌인가요?
お、あ、あ、はい。
아, <laughs> 선생님 방금 눈으로 하지 말라고.
<laughs> 先生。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うんうん。
자, 그러면 정확한 쯔 발음 한번 공부해 볼까요?
はい。
선생님 설명해 주시겠어요?
はい。つは上の歯茎の、まあ、歯の後ろ、すぐ後ろに舌をつけます。
자, 혀는 윗 잇몸의 치아 바로 뒤에 붙입니다.
うんうん。そして少し開けて
조금 열어서
息を出します。
숨을 내뱉는 거예요.
うん。でも出すときはちょっと細く、つ、つ、 <laughs>
아, 그럼 낼 때는 되게 가늘게 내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うん、つ、うん、つ、そうです。
즈, 즈. 여러분들 방금 해보셨죠? 제가 지금 느낀 건데 여기가 되게 어색했어요.
うーん。
우리는 잘 안 쓰는 근육을 방금 쓴 것 같아요.
うーん。
쭈, 쭈.
うん。 はい。
선생님 그러면 쭈가 들어가는 단어는 뭐가 있을까요?
はい。祭り。
마츠리, 마츠리, 이츠, 이츠, 니모츠, 니모츠, 후츠, 후츠, 히토츠, 히토츠.
うん。祭り。いつ、いつ。荷物、荷物。普通、普通。うん。一つ、一つ。
아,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수고하셨습니다의 오리지널 버전 한번 들어볼까요?
はい。うん。はい。お疲れ様でした。
お疲れ様でした。
うん。お疲れ様でした。
お疲れ様でした。
はい。
자, 여러분 발음 정확히요. 더 이상 귀착은 안녕!
じゃあ練習しましょう。ミュージックスタート。
次、
次、
通路、発音、祭り、お釣り、普通、説明、卒業、いつ、夏、
通路、発音、祭り、お釣り、普通、説明、卒業、いつ、夏、
荷物、
荷物、
こたつ、動物、地下鉄、週末、出発、一つずつ、お荷物扱い。
こたつ、動物、地下鉄、週末、出発、一つずつ、お荷物扱い。